로마서 8장 17절 은혜의 말씀 축복과 찬양 메시지입니다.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나의 모든 죄악을 십자가의 보혈로 대속하신 예수님을 나를 다스리시고 인도하시는 나의 주님으로 믿고 영접하여 성령의 인도하심과 도우심 속에서 주님을 믿고 의지하며 따를 때 여러 가지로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면서 참고 인내하며 주님을 따르니 내가 주님과 함께 고난 받은 것을 인하여 주님과 함께 영원한 영광을 받게 하심을 뜨겁게 감사 찬양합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나중에 천국에서 영원한 비교할 수 없는, 이 땅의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영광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이 땅에서 주님을 위해서 수고하고 심은 것에 비례해서 영원한 하늘의 것을 상속을 받게 되는데요. 그것은 이 땅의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상상을 초월한 하나님께서 우주보다 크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참으로 크고도 위대하고 영원한 것을 기업으로 상속을 받게 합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는 거죠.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이 내가 영원한 상속을 받는 것에 보장이 되십니다. 우리가 영원한 상을 받는 것이 제일 기본적인 것은 예수님이 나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내 모든 죄가 사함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한 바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서 입적되게 된 거죠. 그래서 주님의 은혜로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자녀들은 마땅히 영원한 것들을, 하나님의 영원한 것들을 상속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마땅히 상속받는 것은 예수님의 은혜로 받는 거지만 우리가 이 땅에서 믿고 순종한 것에 비례해서 영원한 것을 상속받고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에 이르게 됩니다. 모든 것이 다 주님의 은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구원하셨고 은혜로 영원한 생명을 주셨고 우리에게 모든 것도 주님께서 은혜로 주신 것이고 은혜로 받은 것을 가지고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고 아버지의 뜻을 행하고 십자가를 지고 충성을 다하면서 섬김의 삶, 일할된 삶을 사는 겁니다.
모든 것이 은혜인데 하나님께서는 그 은혜 속에서 믿고 순종하는 사람들의 그 믿음을 기뻐하시고 순종을 기뻐하시고 그들에게 이 땅에서 현세에서 백배의 복을 주시고 내세에서는 그들이 믿고 순종한 것에 비례해서 영원한 상을 영광으로 받게 하는데요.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믿고 순종하는 길은 십자가를 지고 고난에 동참하는 길입니다. 이 험악한 세상, 이 어두운 세상에서는 우리가 빛들로 살게 되고 주님 말씀대로 의롭게 선하게 살면서 주님의 뜻을 행하고 영혼들을 구원하고 마귀를 깨부시고 주님 나라를 세울 때 어두운 세상은 우리를 방해합니다. 우리를 싫어합니다. 그래서 어두운 세상으로부터 여러 가지 고난과 환난과 시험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순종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길은 세상에서는 사실은 박해를 받고 고난을 받는 길입니다. 세상이 만약 우리에게 아무런 방해도 없고 아무런 장애가 없고 아무런 고난도 주지 않는다면 세상과 같은 편이죠. 마귀랑 같은 편이에요. 세상의 왕은 뒤에는 마귀가 조종하고 있는데 자기 편은 공격하지 않습니다. 근데 어둠의 세상에서 우리가 빛들로 살면서 주님을 영화롭게 하고 주님의 뜻을 행하기 때문에 이 어두운 세상은 박해를 하고 치료하고 여러 가지 환난이 임하게끔 역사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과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해서는 주님과 함께 고난도 반드시 받고 나는 예수님이 가신 십자가 길을 묵묵히 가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예수님을 위해서 고난받고 예수님을 위해서 충성을 다하고 예수님을 위해서 섬김을 다한 사람들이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는 겁니다. 이것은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반드시 가야 될 길입니다. 제가 눈을 얘기하지만 예수님을 따르는 길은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길입니다. 십자가는 곧 고난이죠. 내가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영혼을 구원하고 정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는 것. 바로 이것이 내 십자가인데, 십자가는 고난이에요. 주님과 함께 고난받지 않는 사람은 결국은 상도 없고 영광도 없습니다. 우리는 마땅히 예수님이 가야 될 길을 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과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주님과 함께 고난도 받아야 되는데, 그래서 내가 그날에 그 아버지 앞에서 상을 받을 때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받는 사람들은 영원한 영광을, 비교할 수 없는 영광을 받게 됩니다. 근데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받지 않는 사람들, 세상에서 편하고 쉽게 그냥 세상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 혹시 예수님의 피로 구원받는다 하더라도 그들은 부끄러운 구원이죠. 그래서 영원한 것을 상속받을 것이 별로 없게 돼요. 영광이 없게 됩니다. 그냥 바울처럼 베드로처럼, 참으로 주님을 따른 사도처럼, 주님을 따랐던 그 믿음의 신실한 사람들처럼 그들은 다 고난을 통과했습니다. 십자가를 지고 고난을 통과하면서 끝까지 복음을 증거하고 참으로 주 앞에 충성을 다하고 교회를 세우고 참으로 하나님 나라를 확장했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이 끝까지 주님과 함께 고난받음을 통해서 지금은 천국에서 영원한 영광을 주님과 함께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바로 반드시 그 길을 가야 됩니다. 성령이 도우십니다. 육신적인 본능은 쉽고 편하고 즐겁게 살기를 원하지만 성령께서 내 육체의 그 제약된 본능을 제어하게 하시고 나로 하여금 예수님 마음을 품고 주님이 가신 그 길을 가게끔 만듭니다. 성령이 도우십니다. 예수님만을 바라봅시다. 우리 세상의 쉬운 길을 택하지 말고 참으로 넓은 길로 가지 말고 생명의 길, 좁은 길로 갑시다. 성령을 따라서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받는 그 길을 갑시다. 잠깐의 세상이 지난 다음에 영원한 세계가 올 텐데 그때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받은 사람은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받은 고난이 별로 없는 사람은 결국은 부끄러운 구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자, 인생은 너무 짧습니다. 이 세상에서 기회는 다 한 번밖에 없습니다. 내가 가정에서, 직장에서, 교회에서, 학교에서 어디 있든지 내 십자가를 지고 주님과 함께 자기를 부인하고 내가 희생하고 내가 섬기고 내가 수고하고 내가 양보하면서 참으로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삶을 살아갑시다. 성령이 도우십니다. 예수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 보고 계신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내가 주님과 함께 고난받고 주님과 함께 섬기고 사랑하고 베푼 모든 걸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그날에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으로 갚으시고 채우실 터인데 예수님만을 바라보고 성령을 의지하고 오직 믿음으로 말씀을 붙잡고 고난의 길로 끝까지 달려가셔서 이 땅에서는 비록 약간의 고난이 있지만 비교할 수 없는 영광에 동참하시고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한 상을 받는 복된 삶이 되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